반갑습니다. 시나맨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에, 월희가 리메이크가 정식 발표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여름, 어, 정확하게 출시 날짜는 안 나왔고 이천이십일 년 여름. 근데 또 타임문 새끼들 어, 특성을 고려해 봤을 때 늦으면, 어, 늦으면은 진짜 기약이 없을 수 있네. 아, 이것도 이천팔 년에 발표했다가 지금 십이 년 만에 지금 낸다고 지랄하는데, 어, 늦으면에 대해서는 제가 감히 어, 기약을 드릴 수가 없습니다. 저도 관계자가 아니고, 어, 그냥 팬이라서. 어. 자, 그래서 오늘은 월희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까지 월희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체, 딸그락스 이렇게 얘기했지 않습니까? 하지만 앞으로는 이 시나맨이가 에, 그런 오명이 덮인 멸칭으로 부르는 거 허락하지 않겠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불러주세요. 자, 어, 죽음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불사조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불사조 아시겠죠? 어, 앞으로 이 시나맨이 방송할 때 뭐 시체, 딸그락스 요런 말 하는 씹새끼들은 어, 건져내겠습니다. 예예, 건져내겠습니다. 어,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오늘 불사조에 대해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예. 예. 자, 어, 월희 쯔끼히메. 어, 일단 어, 근데 이게 어, 제목부터가 이제 알케이드 브륜슈터드가 어, 히로인이라고 못을 박아놓고 시작하는 것에 비해 갖고 좀 신기한 게 일단 히로인이 다섯 명이 있습니다. 일단 공략 가능한 히로인이 다섯 명이 있어요. 자, 알케이드, 시엘, 코하쿠, 아키야, 히스이 이렇게 다섯 명이 있는데, 어, 아키야, 코하쿠, 히스이. 자, 요 토노 가문 루트에서는 알케이드는 아예, 어, 거의 등장조차 안 합니다. 어, 토노시키가 어, 스토킹하는 그 장면, 오프닝 장면 그 딱 하나 나오고, 어, 여, 여주인공 세 명한테는 루트에서는 등장을 안 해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 제목부터가 상당히, 에, 좀 그, 그 시기가, 어, 예, 예. 어.
자, 오늘은 어, 월희란 어떤 작품이었는가, 어떤 캐릭터들이 있는가, 스포일러가 많이 되지 않는 선에서 어, 달 기본 지식 어, 그런 수준에서 얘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어, 오늘은 제가 어, 글러먹, 아, 바빠서 어, 강의 준비를 따로 한 게 아니라 갖고 대부분 애드리브로 할 거니까 어, 고증에 문제가 있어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자, 일단 주인공 얘기부터 할게요. 자, 토노 시키, 어, 요 친구, 어, 일단 어, 시키라는 이름은 어, 근래에 달바가 된 친구들도 들어봤을 겁니다. 요 시키라는 게 어, 당시 주인공들한테 다 붙여준 이름이었는지 모르겠는데, 좌우지간 여기 나오는 친구도 이름이 시키입니다. 예. 어, 토노 시키 요, 주인, 요 친구는 이제 어, 안경 쓴, 안경 쓴, 어, 고등학교, 어, 아다새끼, 아, 저 고등학생, 평범한 일본의 고등학생인데, 어, 그거는, 어, 허드레였고, 어느 날 갑자기 여자아이를 십칠 분할 내버리는 정신분열 사이코패스 새끼입니다. 예, 예. 그래갖고 요 주인공을 중심으로, 어, 사건들이 벌어지고 히로인들과, 어, 그 사건들을 해결해 나가는 것이 이 월희의 주목적입니다. 어, 당시 이천 년대 초반에 어, 유행했던, 어, 시리어스 미연시예요. 시리어스 미연시. 어, 당시에 좀, 어, 좀 진중한 분위기, 좀 다크한 분위기에 미연시가 유행했을 때, 그때 이제, 어, 야겜으로 세상에 처음 등판됐습니다. 예, 예. 자, 그리고 히로인들은 아까 말씀드린 하나씩 설명해 드릴게요. 자, 알케이드. 자, 알케이드란 어떤 아이인가? 자, 흡혈귀. 제가 전화 강의할 때 흡혈귀 종류가 어떤 것인가 이런 것에 대해서 말씀드렸죠. 그 흡혈귀 중에서도 최고로 높은 존재, 순혈종, 진조. 진조란 무엇인가? 어... 자, 여러분, 이 억지력 많이 들어본 단어죠. 영령들이 뭐랑 계약했습니까? 영령들이 억지력이랑 계약해갖고, 어, 지구에 묶여갖고 병신이 된, 어, 그런 새끼들인데, 요 억지력한테 있어갖고 영령은, 어, 영령은 노예, 시다바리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억지려가 돼 있어갖고 진조는 자식 같은 거예요. 자, 여러분, 어, 부모가 사장인 회사에 자식이 일하는 경우 꽤 많죠. 근데 어, 이 사원들이 아무리 일을 개빡세게 해봤자 어, 자식한테 들이댈 수는 없다 아닙니까? 어, 그런 느낌이라 갖고 영영보다 상위 존재라고 느껴야 돼요. 요거는 진조가. 어. 자, 그리고 대부분 이제 순혈 진조는 멸종했어요. 순혈 진조는 멸종했고 알케이드는 최후의 진조입니다. 알케이드도 지금 어, 달 세계관에서 최강자 후보 중에 하나입니다. 최강자 후보 중에 하나예요. 자, 알케이드의 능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그 중에 대표적으로 사기적인 기술들이 어, 나의 능력치를 상대보다 조금 높게 변경. 이게 뭔 소리냐? 내 앞에 이 마법사가 있다. 그러면 난 이 마법사보다 조금 세죠. 내 앞에 거미가 있다. 나는 거미보다 조금 세죠. <laughs> 여기서부터 말이 안 되지. 어, 자, 그리고 어, 유명한 공상구현화가 있습니다. 공상구현화 진짜 문자 그대로의 기술입니다. 내 대가리로 생각하는 것을 실체화하는 능력. 어, 이게 원래는 어, 그런 기술이 아니에요. 원래는 어, 옛날에 에, 붉은 달의 불륜 스터드가 천년성을 구현화하기 위해 만든 기술인데 어, 갑자기 이렇게 되었습니다. 아마 붉은 달의 불륜 스터드도 굉장히 난감해 할 거야. 아니 씨발, 나는 달에 있던 내 집을 그냥 원래대로 다시 만들고 싶었을 뿐인데 왜 갑자기 이게 마인크래프트가 되어버린 거지? 이런 느낌. 어. 자, 좌우지간에 어, 사실 작품이 발매되기로는 공의 경계가 어, 먼저 만들어졌다고 하고, 뭐 강철의 돼지 같은 것도 옛날에 습작으로 먼저 나왔다고 하는데, 그래도 타입문에서 타입문 전체에서 메인 히로인이라고 하면 아직까지도 아직까지도 함부로 세이버짱 이렇게 말을 할 수 없는 가장 큰 이유, 어, 타입문사의 문을 담당하고 있는 그 공주님. 어. 자, 이 친구가 처음에 토노시키랑 만나면서 이야기가 시작이 됩니다. 토노시키가 갑자기 자기 안에 무언가 엄청난 충동을 느껴서 이 어느 날 그 아주 아름다운 금발의 여성을 발견했는데 스토커 마냥 골목으로 쫓아 들어갔어. 그리고 십칠 분할 해버립니다.
미친 새끼라니까. 자, 여러분 상황을 생각을 해봐. 상황을. 어느 날 갑자기 이제 학교 끝나고 집에 가고, 어 집에 가고 씨발 이번 분기 애니메이션이나 챙겨봐야지 이지랄하고 존나 어? 뒤뚱뒤뚱 걸어가고 있는데 갑자기 금발 여자가 있어. 와 씨발 누님 존나 예쁜데? 우리가 이 정도 생각은 해도 따라가고 이 갑자기 십칠 분할 내버리진 않잖아. 어? 개미친 사이코 새끼입니다, 주인공이 일단. 어 근데 이 알케이드도 어 만만찮아요. 이 알케이드도 개 사이코인 게 그 다음날 부활해갖고 시키한테 찾아가고 나를 죽였으니까 책임져줘야겠어. 미친년입니다 이거 아주. 어. 개 사이코예요. 제정신이 아닙니다 이거. 어. 일단 월희란 작품 자체에 정상인이 없습니다. 전부 사이코패스예요. 어. 그러고 이제 이 알케이드 브륜스터드랑 같이 제가 전에 설명해드린 사 도 십칠 조 기억나죠? 그 중에 십 조 요 네로카오스를 토벌하기 시작합니다. 어. 어, 네로카오스가 포지셔닝이 어, 페이트에서 헤라클레스 정도 포지셔닝이에요. 존나 센 중간 보스 같은 느낌. 어. 근데 요 이게 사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알케이드가 세계관 최강자 후보라면 그러면 말라고 그 네로카오스인지 네로 병신인지 그 새끼랑 싸울 필요가 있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인데, 어, 아까 전에 십칠 분할 났을 때 어, 알케이드가 어, 반쯤 죽었습니다. 그래갖고 이제 기운이 없어요. 어, 좀 몸살 걸린 정도 상태. 어. 그래갖고 이제 어, 원래 힘을 다 발휘 못해요. 그게 근데 또 낮이었어. 생각해보니까 씨발 미친 사이코 새끼네. 대낮에 여자를 씨발 십칠 분할 해버리네. 어. 좌우지간에 어, 십칠 분할 당해갖고 힘이 없었는데 어, 밤에는 알케이드가 무적입니다. 밤에는 지구에 있는 방법으로는 일단 알케이드를 상처 입힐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갖고 어, 재수가 좋았는지 좌우지간 낮에 당해갖고 힘을 많이 잃어갖고 어, 좀 병신이 된 상태여갖고 어떻게 됐건 어, 네로카오스한테 당장은 혼자 어떻게 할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니어갖고 시키를 동원해갖고 이제 같이 토벌하는 내용이 이제 어, 전초예요. 전초. 어. 자, 그리고 씨엘. 자, 카레 선배인데 사실 이 카레 선배에 대해서 설명하는 게 스포가 너무나 많습니다. 내 진짜 설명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이 선배의 존재 자체가 스포가 되게 많은데 일단 어, 기본적으로 자, 성당교회 소속입니다. 성당교회 소속의 대행자.
자, 그리고 매장기관. 자, 여러분, 이 매장기관에 대해서 제가 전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 얼마 전에 나온 어, 페이트, 페이트 스트레인지 페이트 보신 분들, 거기에 한자 세르반테스라는 신부님 나오죠. 그 한자 세르반테스가 했던 말 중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너 따위는 매장기관 분들께서 나설 필요가 없다. 한자도 싸움 존나 잘하잖아. 근데 한자는 나 따위는 그분들의 발끝에도 못 미친다 이랬거든. 그 매장기관 랭킹 칠 위 씨엘입니다. 어. 근데 씨엘에 대해서 어, 옛날 로아가 그런 서술을 했어요. 그 무장에 너무 의존해갖고 원래의 강함보다 약하다 이래갖고, 우리 기본적으로 그 강함의 순위를 얘기할 때 제칠성전 씨엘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 근데 사실은 칠성전을 쓴 씨엘보다 마술사로서 씨엘이 더 셉니다. 근데 얘가 마술사로서 자기를 싫어해. 마술을 쓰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그리고 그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면 성당교회에서는 마술 쓰는 거를 금지하고 있어요. 마, 그 성당교회 대행자들이 쓸 수 있는 마술은 그 완전히 인정된 합법적인 마술은 세례영창밖에 없습니다. 아마쿠사 시로 도키사다 새끼가 쓰는 그거. 어. 자, 그리고 우리 페붕이 새끼들한테 아주 익숙한 무기를 세계관 최초로 들고 나왔습니다. 자, 어, 흑건인데, 어, 일단 그 요즘 젊은 어, 페붕이 친구들은 이 흑건하면 제일 먼저 코토미네 키레이가 떠오르겠지만, 이 저같이 이제 틀딱 달바들한테는 어, 씨엘이 제일 먼저 떠오릅니다. 이 씨엘이 옛날에 이 흑건 들고 있었을 때만 해도 그렇게 갑자기 뭐 어디서 치마 밑에서 갑자기 씨발 칼이 수십 자루 나오고 이런 설정의 캐릭터 잘 없었어. 요즘은 보면요, 막 갑자기 여기저기서 칼 튀어나오고 총 튀어나오고 핵미사일 튀어나오고 이런 캐릭터들 많아. 근데 이십 년 전에는 이런 캐릭터 잘 없었거든요. 그래갖고 굉장히 어, 아 이제 당시에 어, 뭐 안데르센의 짝퉁이다 이런 말 좀 들었었는데, 어, 그래도 귀여운 선배였기 때문에 어, 넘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키야. 자, 아, 아키야 full name은요, 토오노 아키야입니다. 잠깐만요 선생님, 아까 전에 주인공 이름이 토오노라고 안 했습니까? 이 친구 공략 가능하다고 안 했습니까? 아니 이거 어 이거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항상 우리 국룰 있잖아, 국룰. 피가 이어진 여동생은 필요 없잖아. 아, 당연히 피가 이어지지 않은 여동생입니다. 음, 자세한 내용은 본편을 플레이해 보시길 바랍니다. 음, 자, 좌우지간에 어, 공략 가능한 여동생, 피가 이어지지 않은 여동생, 어, 토오노 아키야. 어, 이제 요 친구도 나름의 전투력을 갖고 있긴 한데 그거는 또 스포일러기 때문에 넘어가고, 어, 일단 이 친구가 토오노 강, 당주입니다. 왜 토오노 시키가 당주가 아니고 아키야가 당주냐 하면, 시키는 어, 사정이 있어서 본가를 좀 오래 떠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주 교육은 어, 아키야가 다 받았어요. 그거는 이제 일단 표면적인 이유긴 한데, 어, 진짜 이유는 본편 플레이에 보시면 나옵니다. 어, 그래갖고 이제 요 친구가 작중에서 제일 어, 뭐라 그러지? 권력계 캐릭터 그런 느낌으로 나옵니다. 그리고 토오노 집안이 그 동네에 좀 잘 살기로 유명한 집안, 이제 페이트로 치면 어, 토사카 집안 같은 집안이에요. 그래갖고 어, 위세가 대단합니다. 되게 성격이 드센 아가씨 스타일. 어, 하지만 오라버니에겐 약하지. 아, 그거 알지? 어, 그런 느낌. 설명을 많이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스포가 되게 많기 때문에. 자, 히스이랑 코하쿠, 어, 요 친구들 둘이 쌍둥이 메이드입니다. 둘 다 따로따로 공략 가능하고 같이 공략 가능합니다. 와. 좌우지간에 어, 코하쿠가 언니고 히스이가 동생. 어, 기본적으로 이제 코하쿠가 아키야의 시다바리를 하고 히스이가 어, 시키의 시다바리를 하는 포지션인데, 어, 히스이가 시키 때문에 많이 혼납니다. 시키가 야 히스이 씨발년아, 나 지금 알케이드랑 데이트하러 가야 되니까 나 몇 시에 들어오면 문 열어놔라 이지랄하면서 나가는데 히스이가 힘이 없어. 아이 씨발 족같은 새끼, 예 알겠습니다 이지랄하고 나중에 아키야한테 걸려갖고 혼나기는 이 새끼가 혼납니다. 아, 불쌍한 포지션이야. 어. 좌우지간에 어, 진짜 얘들은 설명할 게 일도 없네. 아, 얘, 얘들은 존재 자체가 그 되게 큰 스포일러라서 설명할 건 없는데, 어, 일단 성격에 대해서 얘기를 하면 코하쿠는 겉으로 보기에는 활발한 캐릭터의 성격, 히스이는 좀 암울한 성격이에요. 암울하다고 해야 되나? 좀 말없는 캐릭터, 침묵계.
그래갖고 골라먹는 재미가 있습니다. 예예. 어, 여러분의 취향껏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음. 좌우지간에 주요 등장 캐릭터는 요 정도고, 그 외에도 어, 네로카우스나 이제 미하엘 로아 발담yon 등 있지만 생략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쩌리로 나오는 캐릭터 중에 우리 모두가 좋아하는 키슈아 젤리치 슈바인 오르그 선생님이 무려 일러스트로 등장한 첫 작품입니다. 아, 이제 알케이드랑 어, 바라보고 있는 그 일러스트가 사실 어, 옛날에는 젤리치의 유일한 일러스트였어요. 그게 어, 젤리치 증명사진 같은 거였는데 어, 아마 지금도 기억하는 사람 많을 거예요. 지금 이제 이제는 젤리치가 여기저기 영상화도 많이 되고 그래서 어, 유, 그, 많이 자료가 있는데, 옛날에는 딱 그 한 장면, 월희의 그 많은 일러스트 중에 딱 한 개, 어, 젤리치 선생님 얼굴이 나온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 외에 여러분이 알만한 캐릭터 뭐가 있을까? 월희에 나오는 새끼 중에 월희에 나오는 새끼 중에 누구 있냐? 아! 큰 인물 까먹을 뻔했다. 자, 마법사가 두 명이나 나오네. 마법사가 두 명이나 나오네. 어, 아오자키 아오코. 자, 여러분 익히 알고 있는 아오자키 토우코의 동생입니다. 어, 아오자키 토우코가 계승하지 못한 제오마법 여동생이 계승했습니다. 그것 때문에 아오자키 토우코가 여동생 때문에 항상 빡이 쳐 있어요. 어. 아, 저는 개인적으로 어, 지금 요즘 이제 토우코 디자인이 어, 옛날 아오코 디자인처럼 그 머리 빨간색에 장발로 바뀌었는데, 어, 옛날에는 그 아오코랑 토우코랑 저 디자인이 전혀 달랐는데, 어, 아오자키 아오코가 그 적발에 긴 생머리였고, 아오자키 토우코가 옛날 파란 단발머리였거든요. 파란 단발머리. 내가 공의 경계 애니메이션 봤을 때 이 새끼 누구야 싶었다니까, 토우코가. 어. 좌우지간에 아오자키 가문의 마법을 정식으로 계승받은 제오마법사. 자, 젤리치 선생님 같은 경우 이마법사. 행방불명된 제일 마법사를 제외하면 지구상에 단 네 명밖에 존재하지 않는 마법사 중에 두 명이 나옵니다. 다른 작품은 끼케야 젤리치 선생 나오는 수준이고, 마법은 나오지만 마법사는 안 나오는데, 이 타임문 세계관의 근간을 꿰뚫는 마법사라는 설정의 캐릭터들이 두 명이나 나옵니다.
자, 어, 대충 캐릭터 소개와 간략한 스토리 말씀드렸고, 제가 오늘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는 시체라고 부르지 마라. 불사조라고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시나맨이었습니다.